시, 안녕하세요. 영스타예요.
안녕하세요.
네, 어제, 그저 며칠 전에 봤죠?
네네네. 저 유튜브 영상 올라온 것도 봤어요.
아, 그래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아, 승승장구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또 하- 혹시나 말씀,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채널에요?
아니, 예.
아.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척하면 척 많이 들어주세요.
네, 트롯 다람쥐.
트롯 다람쥐 강혜연이었습니다.
<laughs> 네, 고마워요. 응원할게요.
네.
저 팬, 팬이에요, 팬.
아, 그러니까요. 얘기 들었어요. 사인.
네.
네.
아유, 감사하고요.
네.
아이가 늘 노래도 잘하시잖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어, 파워틱하고 노래도 잘하시는데 앞으로 승승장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
아, 너무 이뻐. 아, 너무 이쁘다. 아, 이쁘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사진 하나만 찍어요. 사진. 사진 하나만 찍어주면 안 돼요?
이번에 뭐 신곡 무슨 곡이죠? 뭐, 아, 착하면 척.
척하면 척이야. 척하면 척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